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자, 오늘은 성차별 금지법, 그것이 이제 곧 발의가 된다고, 예, 예.
예. 차별금지법. 예.
발의가 된다 그래서 이상민의원 사무실 앞에 지금 모여서 오늘 거의 한 두 시간에 걸쳐서 예, 이렇게 행사를 했는데, 장로님 행사 곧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하셨는데 아주 훌륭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두 시간 했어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무조건 막 반대만 할 것이 아니라 이상민의원의 마음을 좀 사는 것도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랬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죠?
예, 예, 예. 아, 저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상민의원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상민의원이 예, 상당히 양심과 양식이 있는 분이라서 이것을 내용을 보면 이상민의원 수준에서 추진할 만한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아니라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아마 이상민의원이 당내에서 어딘가 이 추진 세력에 의해서 밀리고 있는 것 같다.
네. 배려를 많이 하셨네요. <laughs> 아, 예.
예, 밀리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분이 앞으로 사실은 우리 유성의 자랑이고 대전의 자랑이고 또 오선 의원이잖아요.
예. 아, 그렇죠. 오선 의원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국회의장도 하셔야 되고 국회의장을 넘어서 더 큰 인물도 되셔야 되는데 본인 말로는 뭐 한국의 루즈벨트가 되고 싶다 그러셨잖아요.
네. 아, 예, 예. 아, 예, 예. 루스벨트 대통령도 사, 삼선인가?
그럼 정말
거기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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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지 메시지인지는 몰라도 하여튼 몸이 불구이신데도 불구하고 미국을 그 저기 위기에서 구해냈던 아주 굉장히 훌륭한 대통령이셨거든요.
장애를 가졌는데 훌륭한 분입니다. 예, 예. 네.
그러면 그런 인물이 되실라 그러면 이 정도의 법을 본인의 판단과 본인의 양심에 비추어서 이거는 아니다 생각하면 딱 잘라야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걸 끌고 나가는 분들은 사실 일시적으로 왔다가 가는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굴복하지 말고 본인의 소신을 가지고 좀 밀고 나갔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이죠.
네. 예. 음. 아, 오늘 우리 윤명희 장로님의 그 의견이 잘 전달이 되면 이상민의원도 내가 지금 이렇게 잘못된 압력을 받아가지고 내가 정말 원하지도 않은 것을 한다. 그건 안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그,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하여간 뭐 오늘 정말 순서가 많아서 정말 뭐 반복된 얘기는 계속했지만은 정말 훌륭한 분들이 좋은 의견을 많이 내주셨고 장로님도 아주 훌륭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그렇죠. 아, 좀 잘 해보려고 그랬는데 잘 안 됐어요.
예. 하여간 뭐, 어, 이상민의원이 결심을 해서 예, 이게 발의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